뉴발란스327 씨솔트. 기존 거랑 재질은 조금 다른데 흰검 컬러예요. 전체적으로 흰검에 아이보리가 조금 더해진, 모델명은 MS327FE 남성용이고요. 이게 지금 여성용도 나오고 있는데 이게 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이쁜 그런 컬러입니다. 근데 레더 소재는 아니고 소재가 메쉬 같아요. 메쉬랑 스웨이드? 이게 구멍 뽕뽕 뚫려 있는 되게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재질이고, outsole이 검정색입니다. 이거랑 비슷하게 생긴 신발을 봤는데 뭔지 까먹었네요. 전체적으로 흰검 그리고 아이보리가 섞인 무난해서 되게 인기 많을 것 같아요. 실제로도 지금 많이 찾아주시는 그런, 이거 여성용도 나왔는데 그거는 다음 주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뉴발란스327 씨솔트.